월드비전 홍보대사 투피엠의 준호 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이천십이 년부터 월부, 월드비전 홍보대사로 여러 나눔 프로젝트를 함께하고 계시죠.
예. 아, 예, 그냥 열심히 참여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이렇게 함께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참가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우리.
예, 어, 안녕하세요. 어, 월드비전 홍보 대사직을 하고 있는 투피엠의 이준호입니다.
아, 큰 박수 주세요.
어, 예, 어, 굉장히 떨리네요.
어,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물론 어, 진짜 이렇게 Global 식스 케이 for Water라는 이 이벤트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 취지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 아이들이 물을 길러가는 그 육 킬로미터를 지-, 간접적으로 이제 체험하는 그런 챌린지인데, 어, 참, 예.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아, 육 킬로미터를 걷고 하기 때문에 쉽지 않죠.
네. 아, 제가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다 까먹었네요.
네. 아, 우리 한번 박수 한번 주실까요?
네.
아, 네.
아무튼 이런 좋은 취지에 같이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마지막까지 완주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저도 지금 이 이벤트를 하게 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후원하고 있는 친구인 펠메타라는 친구를
아, 아, 네, 펠메타.
예, 그때 아프리카 가서 직접 만났을 때, 어, 좀 느끼고 온 게 있었어요.
네.
그래서, 어, 물을 길러가는 거를 이렇게 또 간접적으로 체험해보고자 도전을 했습니다.
아. 네, 어, 감사합니다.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네. 네, 혹시, 아, 네, 진짜. 네, 준호 씨 실제로 뵈니까 더욱 잘생기셨네요. 아,
예. 아유, 뭐 감사합니다.
아, 네. 아, 특별히 오늘 준호 씨께서 우리 식스케이 런에 함께 하시면서 우리 히어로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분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
그, 네, 소개하시고 싶은 분 있으신 거 맞으시죠?
제가요
네, 어, 네, 제가 아, 네, 같이 소개하는 겁니다.
여기서 소개시켜주는 게 아니고요. 아, 예.
네, 네, 누군지 네, 정말 궁금한데요.
<laughs> 예, 예. 네네.
네, 같이 먼저 준비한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 타이밍과 이 시간에 친구를 만나러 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저 언제죠, 이게? 아유, 예, 저런 영상을.
네, 여러분, 그럼 네, 준호 씨의 후원 아동이면서 동생이 펠메타를 소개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야,
와, 네, 감격스러운 날입니다. 큰 박수 주세요. 아, 네, 안아주시겠어요, 한번? 아, 네, 펠메타와 준호가 만나는 정말 감격스러운 순간입니다. 네, 말이 안 나오죠? 네, 마이크 한번 대시면서 말씀하시겠어요?
어, 어, 인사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준호, 네, 준호 씨 혹시 아마 이천십이 년도에 에티오피아에서 만나시고 지금이 육 년 만이죠?
예, 어, 맞아요. 예.
아, 육 년 만에 만나서 감회가 새로울 것 같은데요.
육 년, 칠 년 됐죠. 예. 그, 치- 그때는 이제 굉장히 작았어요. 한, 예, 예.
네, 그쵸. 아까 영상에서도 봤는데 꼬맹이였어요. 어린 꼬맹이. 네, 특별히 아마 우리 준호 씨가 기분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어떠신가요, 소감이요?
아, 괜히 울컥했는데, 예.
아, 지금 울컥한가요? 뛰기 전에 눈물로, 눈물런이 되는 건가요?
아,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네.
일단 잘 왔는지 저는 좀 궁금했어요. 좀 오랫동안 못 봤는데 잘 지냈는지 너무 궁금했는데 그때 사진으로 종종 이렇게 봤었는데 키가 굉장히 많이 컸고 거의 어른이 됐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뿌듯하고 제가 뭐 해준 건 없지만 그래도 굉장히 뿌듯하고 예, 기분이 좋았거든요.
네. 어, 네, 그렇습니다. 어, 우리 펠메타 지금 어, 좀 약간 긴장한 것 같아요.
아니, 기- 아니 당연하죠.
<laughs> 아, 같이 긴장하게 되시죠?
저희가 제가 지금 긴장을 하고 있는데 예, 그래서 사실 저는 이 친구를 빨리 편안하게 해주고 싶은데 네, 네네.
아, 네. 그럼 빨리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진행하게 될 텐데요. 우리 에티오피아에서 온 친구의 우리 펠메타에게 akkam이 에티오피아로 인사라고 해요. Hello, 안녕. 다 같이 akkam 한번 할까요? Akkam! 네, 우리 손 한번 들어줘요, 펠메타도. Akkam. 네, 좋습니다. 너무 귀엽죠? 쑥스러워하고. 네, 어, 우리 펠메타 오늘 육 킬로미터를 우리 준호 씨 함께 뛰게 될 텐데 혹시 컨디션은 어떤가요? 한번 통역 좀 해주시겠어요? 네.
행복합니다.
나, 네, 행복합니다.
행복한 거 맞죠?
한마디로. 네, 긴장해서 행복합니다.
행복한 거 맞죠? 예.
아, 네, 행복한 거고요. 네, 그리고 오늘 우리 특별히 펠메타가 제가 듣기로는 준호 씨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고 제가 한 걸로 듣고 있어요. 우리 준비한 어, 말이 있다고 하는데 우리 준호 씨에게 한마디 해줄까요, 우리 펠메타? 네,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준호 형.
네, 준호 형. 네, 준호 형이라고 했어요. 네, 그 다음으로 네.
네, 긴장해서 그래요.
준호 형 사랑해요.
아, 준호 형 사랑해요. 네, 아, 네, 저도 사랑해요.
아, 예, 아, 예.
<laughs> 네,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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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 네.
예. 아, <laughs> 잘 알겠습니다.
<laughs> 네, 어, 네.
예.
어, 뻘쭘해지네요. 네.
네.
어, 우리, 어, 특별히 준호 씨께서 오늘 펠메타랑 함께 뛰시게 될 텐데, 어, 육 킬로미터 완주하신 거 오늘 컨디션은 어떠신가요?
어, 저는 굉장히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그래서 마지막까지 좀 잘 완주를 해보고자 합니다.
네.
예.
네, 우리 펠메타도 잘 뛴다고 해요, 러닝.
아유, 워낙 예.
네, 워낙.
잘 뛰죠. 예.
네, <laughs> 좋습니다.
그때도 같이 뛰었을 때 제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어, 마지막으로 우리 펠메타가 우리 특별히 여기 계신 히어로 분들을 위해서 응원의 한마디 해줄 수 있을까요?
힘들었어요.
고맙습니다. 파이팅.
네, 반갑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네, 준호 씨도 마지막으로 응원의 한마디.
예, 어, 오늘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마지막까지 어, 함께 완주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아래로 내려가셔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 레이스에서 우리 준호 씨와 우리 펠메타 보시면요, 격려 그리고 응원의 메시지 힘내세요, 화이팅! 우리 아캄 아시죠? 아캄 안녕 인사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리얼 제리캔 참가자분들은 먼저